아, 근데 클레드 너무 오랜만인데? 궁 나오기 전에 싸우면 무조건 질 것 같은데? 근데 사실 궁 나와도 타는 걸 못 막지 않나? 트린다미어가 뭐 폭딜이 나온 애는 아니잖아. 근데 왜 트린을 했냐고요? 재밌으니까. 이 새끼. 와, 야, 이 탈진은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야? 혹시 탈진 불고기 클레드인가? 야, 온다며. 아니, 친구야, 온다며. 아, 내 유채화. 열매를 먹으면 분노가 찬다. 왠지 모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검을 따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친구야, 처리 좀. 마무리 될 것 같은데? 그렇지.
제압되어
야, 근데 이거 내가 유리하다고 생각했는데 또 질 뻔했네. 이긴 이겼는데 질 뻔했네 진짜. 아니, 이날 왜 떴다고? 아니, 어제 떴잖아. 아, 뭐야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조졌는데?
적 더블
뭐냐 저거 오리아나? 이건 진짜 개망했는데? 아니 뭐야, bottom 왜 벌써 부서져? 아, 게임이 왜 이렇게 됐냐? 진짜. 아, 웨이 야미. 아니, 오채원을 웨이가 두 개 뜨네. 조용히 크면 이길만해 보이긴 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개별로네. 잘 싸웠는데. 어디서 집 가냐? 잠깐만, 집 가는 위치에 따라서 따블만 할지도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더블 킬.
미친 광전사.
너 먹어라 그래. 이게 별론데? 아! 아, 궁을 못 눌렀네? 이거 내 실수다. 근데도 이겨? 아니 이걸 왜 이겨? 아니 아칼리 왜 이렇게 쌤? 아니 템 이건데 왜 이렇게 세? 아니 암살자 체력이 2800인데 왜 세냐고! 아니 여기 스테라까지 가? <laughs> 환장하겠네. 이거 짜오는 물어도 살 것 같은데? 구도가 좋다. 구도가 좋아. 구도가 좋아. 구도가 진짜 좋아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우리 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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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이 몸 등장. 드르륵.
처치했습니다.
어. 암살자 체력? 3000. 암살자의 정의는 도대체 어떻게 내려야 되는가 이제. 오케이. 으악! 캐리.
승리.
나칼리 진짜 아니 저게 근데 암살자가 아니 그 캐리 주인공 고마운데 저걸 암살자라고 불러야 돼? 왜 저게 암살자인데? 게임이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? 근데 이거 결말이 보인다. 그냥 이제 어? 사실 이게 문제인데? 아, 이거 화봉 탱크가 잘못됐다. 화봉 탱크 존나 너프하고 나서 이거 쓰는 탱커들 다 떡락. 우디르 사망. 왠지 모르겠지만 우디르 사망. 와 여기 리븐이 있어? 근데 왜 이렇게 쓰냐? 이건 위시작을 혼자 해야 되겠는데? 아 이게 안 되나? 아 친구야. 아니 친구야 그걸 왜 갑자기, 아니 왜 갑자기 살자를 선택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니 백스님 그 꼭 먹어야 되겠어요? 야 그걸 끌면은 아 어떻게 안 되나? 아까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가 아쉬운데? 못 보여주나? 오! 오! 뭐야?
트리플
도대체 뭘 보여준 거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미쳤다 우리 팀 그냥. 파이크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씨, 근데 이건 알지? 리신을 픽했으면 들어가야 되는 자리. 어? 예. 사소한 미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쟤는 왜 내가 안 보면 잘하냐? <laughs> 아니 내가 보면 왜? 그래. Oh my god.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! 아 제발! 이걸 못 봤. 오케이 good. 좋았다 우지. 물론이지 인섹. 그래. 또 내가 바라봐서 또 부담되는 줄 알았네. 서열정리 해버렸네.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캐치. 따시가. 아이 파이크야. 내가 막아. 그렇지. 우리 왕자님한테 다 깨해선 안돼. 항로라도 갈까요? 그 정도까진 아닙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화신.
이거 왜 안 죽냐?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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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 원딜, 그 원딜.
Triple kill.
주냐? 지발 잡아, 저거 지발 잡아, 저거 지발. 그렇지. 근데 낭만 닥터가 다 부활시켰는데? 살 사람은 살게. 살 사람은 살아야지. 어? 나르야! 아! 너 씨!
렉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았어, 우지야. 캐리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니달리가 분명 좀 더 잘했던 것 같긴 한데. <laughs> 아, 맞아요. 군각 그거는 뭐 리신 베이비도 볼 수 있는 그런 각이죠. 소에 이제 얼마 남았지? 잠깐만, 그 사이트 들어가봐야 되겠다. 존나 많이 남았네. 그냥 까요. 야이 새끼야. 불만 있어요? 불만 있어요? 불만 있어요?